우와, 이거 알고 운동하면 그냥 몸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짜 체지방이 녹는 소리가 들릴지도 몰라. 짧은 시간 안에 온몸을 쫙 깨워주면서 근육은 꽉 조여주고 마음까지 상쾌해지는 루틴이야. 첫 번째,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스쿼트하면서 양손을 좌우로 크게 펼치는 동작이야. 허벅지 안쪽, 엉덩이, 그리고 어깨와 등 상부까지 확실하게 자극해줘. 단순히 하체만 쓰는 스쿼트가 아니라 상체까지 펴면서 자세 교정 효과도 있어. 처진 엉덩이, 어깨까지 같이 자극돼서 전신을 짜릿하게 깨워줘. 숨 들이마시고 앉을 때 후 내쉬면 더 좋아. 두 번째, 양손을 하늘 위로 올렸다가 무릎을 가슴까지 끌어올리며 양손을 아래로 내리면서 좌우 교차하는 동작으로, 이건 복부 집중 타격이야. 특히 하복부와 옆구리살을 동시에 자극하면서 심박수를 확 끌어올리는 고강도 유산소 동작이야. 숨차고 땀나는 게 당연한데 그만큼 뱃살 연소 효과는 미쳤다고 봐도 돼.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무릎 올릴 때 입으로 후 내쉬어줘. 세 번째, 앉을 때는 양손을 아래로 떨군 채 스쿼트, 일어설 땐 한쪽 무릎을 가슴까지 끌어올리며 양손을 하늘로 쭉 올려줘. 이건 하체 근력, 복부 강화, 균형 감각까지 동시에 잡는 멀티 운동이야. 특히 코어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꽉 조여지고 한쪽씩 균형을 잡아야 해서 평소 안 쓰던 속근육까지 작동해. 허리 아픈 사람에게도 좋아. 왜냐면 골반 정렬을 자연스럽게 도와주거든. 일어설 때 숨 들이마시고 앉을 때는 천천히 내쉬는 거 잊지 말고. 마지막은 힘든 운동을 했으면 좀 풀어줘야지. 골반을 좌우로 스윙하듯 흔드는 스트레칭 좀 해줘. 이건 강한 자극 후에 몸을 정리해주는 허리와 골반 이완 운동이야. 긴장됐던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유연성을 높여줘서 부상 예방에도 탁월하지. 특히 오래 앉아있던 사람, 허리 뻣뻣한 사람한테 진짜 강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쉬면 돼. 이 루틴 하나면 하체 지방은 단단하게 조이고 복부 군살은 바짝 말리고 상체는 바르게 펴주고 전체 순환까지 뻥 뚫어주는 구조야. 다이어트에 필요한 지방 연소, 근육 자극, 유산소, 유연성 전부 들어가 있는 멀티 운동이야. 짧게 해도 강하고 자주 하면 확실해.